자이밀 A반에 다니고 있는 김현주입니다.
양진초등학교 5학년 김성윤입니다.
통역반에 있는 최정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놀랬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엄마한테 빨리 가서 자랑을 했어요, 일단.
그동안 꾸준히 노력한 게 좋은 결과를 맺어 매우 기쁩니다.
솔직히 두 가지 감정이 있는데요. 놀라웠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부모님들도 되게 좋아했고 축하해 주셨고 저도 이런 좋은 점수를 받아서 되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받을 줄 몰랐는데 받아서 기뻤습니다. NMC의 약자는 늘푸른 Math Contest로
학생들의 수학 실력을 겨루는
늘푸른만의 작은 경시대회 같다고 생각합니다.
4학년부터 6학년까지 보고 꽤 어렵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장려상이라도 받고 싶었습니다.
제가 대상을 받을지는 전혀 상상도 못했고 본선 진출도 처음이라 많이 떨렸습니다.
저저번 시험에는 종상을 탔고 저번 시험에는 장려상을 타가지고 대상을 꿈도 안 꿨는데 타서 너무 놀랍고 기뻤습니다.
자꾸 옆에 있는 문제한테 살짝 눈길이 가긴 했는데 지금 풀고 있는 문제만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선을 한번 봐서 그런지 실수가 없도록 본선에서는 더욱 꼼꼼히 살펴보고 최선을 다하자는 생각으로 풀었습니다.
시험지를 딱 펼쳐볼 때 제가 다 아는 유형이고 다 자신 있게 풀 줄 아는 문제들이어서 이거는 좀 할만하겠다라 생각했고 좋은 점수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상을 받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NMC 전에 경시대회를 한번 나갔다 왔던 게 도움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경시대회 기출문제집을 사서 풀면서 했습니다.
1학년부터 수학 공부를 꾸준히 해왔고 세상의 문제를 많이 접한 것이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마랑 주말에 3시간씩 동안 A급을 했고 늘푸른에서 심화과정을 꾸준히 한 것이 도움된 것 같습니다. 또한 여행 갈 때 항상 수학 책을 가져와 숙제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도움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학력평가를 봤을 때 학력평가를 반에서 1등을 하면은 상장을 받게 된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상장을 받아서 엄마랑 가족들한테 자랑을 하고 싶어서 그때부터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었습니다.
예전에는 답만 적거나 과정을 잘 적지 않았는데 늘푸른 수학원을 다니면서 풀이 과정을 적는 습관이 생긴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첫 번째로 맨 처음에 늘푸른 시험 NMC를 봤을 때 그때 동상을 받아서 되게 인상 깊었고요. 두 번째, 제가 맨 처음에 두 번째 반이어서 학년평가를 봤을 때 좋은 성적을 받아서 승반했던 것도 되게 인상 깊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이번 NMC에서 대상을 받았던 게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따로 꿈은 없고 목표는 늘푸른에서 고등학생까지 좋은 성적 유지하면서 공부하다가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얻는 것입니다. 있었다가 사라졌다가 그러는데 지금은 없어요.
아직 확실히 정한 것은 없지만 앞으로 저의 구체적인 꿈이나 목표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과학고나 영재고를 입학하고 그 다음에 서울대를 가는 학업적으로 목표이고요. 아직은 진로나 꿈을 찾지 못했지만 서서히 공부해가면서 꿈이나 진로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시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유형들을 쉽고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앞으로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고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목표가 과학고나 영재고를 가는 거기 때문에 늘푸른 선생님들이 면접이나 수학 같은 거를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마음을 편히 먹고 NMC를 나는 망쳐도 상관이 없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털털하게 풀면 될 것 같습니다.
뭐든지 열심히 하면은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시험을 앞두고 열심히 공부하면 되지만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그냥 대충 넘기지 말고 끝까지 한번 해봐야지 그 문제의 유형도 알고 쾌감을 얻을 수 있어서 그렇게 공부하면은 모르는 유형도 잘 알고 이럴 것 같습니다.
나에게 늘푸른수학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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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움터이다.
보약인 것 같습니다.
버팀목이죠. 왜냐하면
나에게 매일 새로운 것을 알려주면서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기 때문이다.
좋은 약이 먹기에 쓰듯이 학원 다닐 때는 힘들지만 저를 성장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늘푸른 수학에 오기 전에는 수학에 집중을 잘 못했는데 근데 늘푸른 수학을 온 이후로 집중을 훨씬 더 잘하게 됐고 수학 실력을 더 늘려준 곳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